안녕하세요. 내집마련부동산 강소장입니다. 오늘은 천안 아산 2020년 분양 계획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천안 아산 2020년 아파트 분양 예정되어 있는 아파트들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천안 아산역이고요. 천안 아산역을 기점으로 저기 아산이고요. 그 다음에 천안인데 이렇게 나뉘어서 천안 서북구, 동남구 이렇게 나뉩니다. 지금 분위기가 아주 핫한 서북구 쪽에, 천안 서북구 쪽에는 성성동이 있고요. 성성동에 두산 푸르지오 4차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동남구에는 요 청당지구에 청당 두산 2차, 그 다음에 조합아파트인 서희건설, 서희아파트 이렇게 지금 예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 도시 재개발로 지금 순천향대학교 병원 뒤에 대우 2안에서 아이파크 바로 뒤로 이렇게 분양 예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트라펠리스 바로 오른쪽 아래 호반에서 한 3200세대 정도 이렇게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요거를 간단하게 다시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지금 성성지구는 뭐 워낙에 지금 많이들 관심이 있으셔서 지금 여기가 업성저수지고요. 업성저수지 밑에 푸르지오 1차, 2차, 그래서 지금 요 자리가 지금 두산 자리가 되겠고요. 두산은 지금 모델하우스를 자리를 구해서 지금 모델하우스 펜스 쳐놓고 공사 중입니다. 그래서 요 영상을 제가 찍었는데 요거는 다음에 그 현장 사진하고 그 다음에 모델하우스 사진하고 한번 같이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푸르지오 4차 이렇게 해서 올해 가장 핫한 성성동 아파트 분양 예정지가 되겠습니다. 두산은 2월 내지 3월, 지금 대우는 5월 정도 예정이라고 합니다. 쭉 내려가다 보면 요 봉명역 근처에 봉서산 아이파크가 있습니다. 이 봉서산 아이파크, 요 봉서산 아이파크 바로 아래 이렇게 지금 재건축하는 현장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대우 2안에서 공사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순천향대학교 병원 그리고 봉서산 아이파크 그 사이에 이것도 한 3월 내지 4월 분양 예정이라고 합니다. 청당동에 지금 한양 블루시티와 벽산 블루밍 사이에 요 부지가 있습니다. 오늘 일신건영에서 진행하다가 작년에 두산에다가 의뢰를 해서 지금 두산, 청당 두산 아마 2차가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지금 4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4월에 분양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렇게 청당 서희가, 요거는 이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인데, 조합은 모집하고 지금 한 200세대 정도 일반 분양이 남아서 지금 모델하우스 부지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것도 한 3, 4월 내로 일반 분양 200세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트라펠리스죠. 트라펠리스 옆에 이렇게 요 부지에 호반건설에서 약 3200세대 정도, 3200세대 정도 지금 분양을 예정이고요. 이것도 이제 상반기 중 예정이라고 하고요. 시행은 이제 군인공제회에서 우선 군인들 먼저 하고 나머지 일반 분양한다고 합니다. 대단위 단지이기 때문에 이것도 관심 한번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올 상반기 중에 거의 분양을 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들 한번 현장 보시면서 투자 준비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내집마련부동산 강소장이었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